자, 여기 세 명의 사람이 있어. 오늘도 역시 튼튼한 이빨을 자랑하는 틀딱이. 음료는 자고로 빨대로만 마셔야 제맛이라는 김치녀. 그리고 초대받지 못한 맘충. 그래서 이들이 누구냐고? 우선 틀딱이. 틀딱이가 누군지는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어. 맞아. 틀니를 딱딱거린다는 거지. 알다시피 틀니는 보통 치아의 수명을 다한 노년층이 보조적으로 사용하는 의료기기야. 주로 노년층이 사용하기 때문에 요즘 보수적인 시각을 갖고 젊은 세대에 반감을 가지는 노인을 일컬어 틀딱이라는 말이 속어로 사용되고 있어. 다음은 김치녀. 사실 김치녀는 원래 한국 여자를 뜻하는 말이었어.
일본에서는 일본 여성을 스시녀, 대만에서는 대만 여성을 밀크녀라고 부르듯 처음엔 단순히 나라의 상징과 엮어서 부르는 말이었대.
그런데 어느 순간 이 김치녀라는 단어가 이기적인 행태를 보이거나 소위 개념 없다고 생각되는 여성을 일컫는 말이 되어버렸어. 마지막으로 맘충. 맘충은 줄임말도 아니고 말 그대로 맘, 엄마와 벌레를 더한 말이야. 왜 엄마 뒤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벌레가 붙었냐고?
야.
맘충은 자녀의 잘못에 대해 제지나 훈계를 하지 않고 방치하거나 협조하는 어머니를 가리켜. 이름만 파헤쳐봤는데도 벌써부터 갈등의 소지가 보이지? 맞아. 이 단어 모두 혐오 표현에 해당해. 혐오는 싫어하고 미워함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야.
즉,
틀딱, 김치녀, 맘충 이 세 단어 모두 싫어하고 미워하는 감정을 담아 그 상대방을 부르는 거지. 그런데 우리 꽤나 자주 이 표현들을 들어보지 않았어? 우린 요즘 특정 사람을 가리킨다기보단 노년층은 곧 틀딱, 여자는 곧 김치녀, 어머니는 곧 맘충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국가인권위원회가 올해 삼월 발간한 노인인권 종합보고서에 따르면 청년의 팔십팔 점 오 퍼센트가 노인 청년 간 대화가 안 통한다고 답했어.
면 써.
노년층은 젊은 세대에게 다가가기 어려운 존재가 되어버린 거지. 이건 틀딱이만의 문제가 아니야. 맘충의 경우에도 실제로 포털 사이트에 저도 맘충인가요? 라는 글들을 자주 찾아볼 수 있어. 이런 혐오 표현의 사용, 단순히 유행처럼 사용하기엔 문제가 있어 보이지 않아? 한국형사정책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혐오 표현은 차별에 대한 감수성을 약화시키고 그에 대한 묵인, 수용을 강화한다라고 나와 있어. 혐오 표현은 즉 어떤 한 개인에 대한 비판이라기보단 일정한 틀로 집단을 규정하고 집단 간의 갈등을 조장하고 있어. 틀딱이 곧 세대 갈등으로, 김치녀가 곧 젠더 갈등으로, 맘충이 곧 사회적 갈등으로 이어지는 이 시점에서 이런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 단순히 표현의 자유라고 주장할 수 있을까?